안녕하세요, 보담이입니다. 오늘은 관절 영양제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닥터바이제틱 탑 콘드로이친 천이백 제품인데요. 제가 이 영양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현직 약사가 직접 연구 개발한 제품으로 무슬, 비타민디, 어골, 칼슘 등 일곱 가지의 부원료도 들어있어요. 엄선된 원료로 부원료가 일곱 가지나 들어가니까 바쁜 현대인에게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닥터 바이제틱은 건강식품 전문 브랜드라고 하는데요. 식약처 인증을 받은 해썹 시설에서 제조 및 생산을 했다고 해요. 그리고 콘드로이친 함량이 이십 퍼센트 들어있다고 합니다. 제가 먹어보니 알약 사이즈도 작아서 목 넘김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관절과 연골은 미리 챙겨야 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? 우리 몸의 연골은 수분이 많고 콘드로이친 황산이 풍부한데요. 나이에 따라 급격하게 감소되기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섭취가 중요하다고 해요. 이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알약이 너무 크면 목에 걸릴까 걱정이 되는데요. 일 점 오 센티미터의 작은 사이즈예요. 하루에 한 번 두 정을 먹어야 하는데 목 넘김이 쉬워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. 식전 식후 무관하게 언제든지 드시면 되는데 그래도 시간을 정해서 드시는 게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챙겨 먹는 영양제인데요. 나이가 들수록 영양제 섭취하는 종류가 많아져서 영양제 하나를 고르더라도 깐깐하고 신중하게 고르게 되는데요. 믿을 수 있는 원료와 엄선된 공정으로 현직 약사가 직접 연구 개발에 참여했다고 하니 더 믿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약을 드실 때는 꼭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드셔야 해요. 아이를 출산하고 관절이 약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지금부터라도 꼬박꼬박 잘 챙겨 먹고 있어요. 콘드로이친 천이백의 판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